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그마 튜터입니다. 이번 파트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Figma 사이트 interaction 파트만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해요. 이번 업데이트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parallax scroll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object를 drag and drop 할 수 있는 그런 draggable contents라든지 뭐 이런 기능들이 정말 많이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미리 배워두시면 정말 하실 수 있는 게 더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interaction 파트만 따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사이트 interaction 특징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기존의 interactive component를 사용해야 했던 hover나 pressed, 그러니까 뭔가 커서 올렸을 때 또는 그냥 눌렀을 때, 그러니까 버튼 같은 거 눌렀을 상태 값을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interactive component와 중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피그마에서 사용하던 component에 어떤 interaction을 더해 놓은 상태에서 추가로 사이트 interaction을 더할 수 있는 기능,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멀티 연결 기능을 지원합니다. 어떤 거냐면 웹에서 prototyping을 연결하면 태블릿이나 모바일도 같이 연결되게끔 되어 있어요. 네, 우선 interaction을 테스트해 보기 위해서 template 중에 그냥 하나를 가져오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View template에서 이 페이지를 가지고 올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사이트에서 interaction 연결하는 것도 피그마와 작동하는 방식은 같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interaction 탭이 있고 섹션을 선택해서 커서 대면 이렇게 플러스 모양이 있어서 쭉 연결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웹을 연결하면 다른 breakpoint 시안들도 같이 연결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그래서 웹을 연결하면 다른 구조들도 다 같이 연결되는 구조이고, 그리고 interaction 기능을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일단 첫 번째로 섹션 같은 걸 선택하고 오른쪽에 보시면 링크와 interaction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Interactions라는 부분에서 메뉴를 열어서 보시면 피그마와 기본적으로 구조는 동일하지만 hover effect부터 플레이가 새로 추가된 interaction 기능들이에요. 그래서 hover effect나 press effect 같은 이제 우리가 interactive component로 했어야 됐던 것들을 여기서 그냥 추가하는 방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두 가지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Hover effect 클릭하고 커서를 hover했을 때 이 daily diary라는 텍스트가 조금 커지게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일 점 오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설정을 해보면 플레이를 했을 때 커서 넣으면 이렇게 스케일이 커지는 것 보이시죠? 어, 이런 방식으로 hover effect 쓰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pressed도 비슷하게 반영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interaction을 추가해서 pressed effect 한번 적용해 볼게요. 아마 버튼 같은 데 많이 적용을 하실 것 같은데 오른쪽 시안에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요 pressed effect 누르고 이것 또한 눌렀을 때 뭐 스케일을 조정하거나 할 수 있는데, 일 점 일 정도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플레이하면 이렇게 눌렀을 때 사이즈가 커지는 것 보이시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이렇게 pressed 그리고 hover effect를 적용을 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 살펴보면 어, Reveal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거는 웹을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뭐 텍스트 같은 게 스르륵 하고 나타나는 효과 있죠. 없다가 약간 transition 되는 것처럼 나오는 효과를 이 Reveal라는 메뉴로 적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Daily Diary라는 텍스트에 제가 한번 적용해 볼게요. Page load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 fade in처럼 이렇게 싹 들어오는 텍스트가 반영이 될 겁니다. 클릭해서 플레이 한번 해보면 어, 지금 텍스트에 반영된 거 보셨나요? 이런 식으로 스르륵 하고 나타나는 효과 적용할 수 있는 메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스크롤 transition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된 기능 중에 scroll parallax와 scroll transform이라는 게 있는데 scroll parallax는 그냥 스크롤 할 때 섹션이나 어떤 object가 스크롤에 따라서 위로 올라오도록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서 요 숫자, 숫자 넘버가 있는 요 섹션에 parallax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Interaction, scroll parallax 이렇게 열면 퍼센트를 설정할 수 있어서 조금 이렇게 퍼센트 높게 속도를 이렇게 높여 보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음, 스크롤 할 때 요 숫자 섹션 부분이 이렇게 딸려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쓸 수 있는 scroll parallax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네, 그 다음 이 scroll transform이라는 것은 스크롤 했을 때 기본 상태 값에서 크기나 혹은 뭐 위치, 각도 같은 것을 바뀌게끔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 저는 여기서 스케일로 한번 해볼게요. 네, 가장 하단에 있는 이 텍스트에 scroll transform을 추가하고 to 부분에 스케일을 한 스크, 스케일 여기 이쯤에 스크롤 했을 때 삼 배수가 되도록 한번 이렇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 Y 값을 조금 줄여서 위쪽으로 올라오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창을 꺼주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지금 이렇게 스크롤 처리했을 때 위치가 바뀌면서 스케일이 이렇게 커지는 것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스크롤 옵션을 두 가지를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기능은 custom cursor입니다. Custom cursor는 커서를 설정할 페이지를 일단은 전체를 선택하시고 Interaction, custom cursor를 추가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left logo라는 프레임을 한번 이렇게 커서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어, 이 핫스팟이라고 해서 커서의 중심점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일단 top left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페이지의 느낌에 맞는 혹은 우리 브랜드의 느낌에 맞는 커서를 이런 방식으로 간단하게 custom 하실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정도가 더 남았는데요. Interaction에서 보시면 마크라는 기능과 플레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마크는 텍스트나 이미지 같은 것들이 흘러가도록 설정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전 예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특히나 이런 텍스트 있죠. 아래쪽에 이런 텍스트 흘러가는 뭐 transition 많이 적용하곤 하시는데 그걸 쉽게 클릭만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Interaction 추가, 마르크 한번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preview로 흘러가는 느낌, 그러니까 속도 같은, 속도감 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방향도 설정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infinite, 그러니까 무한 루프로 돌릴 건지 체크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이렇게 두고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텍스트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 보이시죠? 와, 이런 거는 진짜 너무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 단순히 이렇게 프로토타이핑 보는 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nteraction 기능에 보시면 플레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플레이에 재밌는 게 굉장히 많은데 뭐 spin이라든지 draggable 컨텐츠, 그러니까 drag and drop해서 어떤 object를 옮길 수 있는 기능, 그리고 마, mouse parallax라고 해서 마우스 커서에 따라서 반응하는 그런 object를 만드는 기능 같은 걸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배지처럼 생긴 object에 제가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첫 번째, 플레이에서 스핀, 스핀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 while hovering 했을 때 스핀 되는 걸 한번 설정해 볼까요? 트리거와 일단 방향 그리고 스피드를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기본 값으로 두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와우, 네, 이렇게 커서 올렸을 때만 빙글빙글 도는 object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 어, 다른 것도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플레이에서 light box라는 게 있는데 이 light box는 선택했을 때 특정 object나 이미지 같은 게 포커스 되어서 보이는 페이지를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했을 때 뭐 background dim이 깔린 채로 이걸 포커스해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 이거 그냥 blur 처리하고 한번 볼까요? 플레이. 그리고 object를 클릭해보면 이런 식으로 네, 제품 상세 페이지나 뭐 이런 것들, 뭐 갤러리 같은 것도 이미지 볼 때 이 기능 쓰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그래서 클릭해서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는 기능 light box라는 게 있고, 그리고 draggable 컨텐츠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말 그대로 이런 패치 같은 거나 아니면 object 같은 것들을 웹페이지에서 drag and drop해서 놓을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웹페이지들 많잖아요. 이 draggable이라는 메뉴로 쉽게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도 패치에 한번 걸어볼까요? 이 draggable을. 그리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 이렇게 쉽게 Object drag and drop해서 놓을 수 있는 기능들을 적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홈페이지 정말 구현해 보고 싶었는데 이제 이 기능 활용하면 쉽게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우스 parallax, 그러니까 마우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object 한번 해볼게요. 이 패치에 마찬가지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패치에 적용하고 플레이 한번 해보면 어, 이런 마우스에 따라서 이게 지금 반응하는 거 보이시죠? 커서에 따라서 반응하는 재미있는 홈페이지도 이 마우스 parallax라는 기능으로 구현해 보실 수가 있어요. 재밌는 것들을 너무너무 쉽게 구현해 볼 수 있어서 저도 interaction 기능을 살펴보면서 너무 신이 났어요. 네. <laughs> 그래서 리뷰, 전체적인 기능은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보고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template으로 한번 테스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은 interaction 중에 어떤 기능이 제일 좋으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parallax scroll이 제일 기다렸던 기능이라서 그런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 draggable 컨텐츠 정도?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사이트는 이 정도로 리뷰를 해보고요. 저는 그 다음 버즈 product 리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